지독한 사랑이 오늘부터 우린 짝이야. 못 이긴 척 책임질게. 내겐 딱, 딱 누나가 딱이야.
자,
어?
네?
오, 뭐야?
너 배신이야! 내가 좋다고 해놓고!
표현을 못해요.
어, 어, 눈, 눈이 이만해져.
예?
무슨 말이에요?
그냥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에요.
진짜 다행이에요.
와!
이 시선을 놓치지를 않네요.
어, 반한 것 같아요.
네.
웬만하면 잘생긴 남자랑
와우. 아, 우리 누나 이뻐요?
네, 이뻐요.
아까 내가 예쁘다며?
가은 언니보다는 좀 그런 거.
더 예뻐요.
아니,
에헤이! 아니야, 에헤이. 아이들은 솔직해요.
아, 내 나이 때문이야? 솔직하게 말해봐. 너 비켜! 야!
에헤이, 앉아.
그거는 생각해 볼게요.
아.